배터리가 없어. 빨리 찍어야 돼. 아침 공복 혈당 87이고요. 배터리가 없어! 결국 배터리가 나갔답니다. 아침에 미온수랑 약 챙겨 먹을게요. 나 진짜로 다이어트 너무 하기 싫어요. 12시 넘었거든요? 진짜 운동도 너무 하기 싫고 식단도 너무 먹기 싫고 이래가지고 여태까지 계속 있다가 연어초밥이 너무 먹고 싶어서 봉 PD한테 연어초밥 먹고 싶다 찡찡대다가 간신히 간신히 카메라 킨 거예요. 아, 나 너무 하기 싫어. <laughs> 몸이 일단 부종이 너무 심해. 땅을 디디면 발이 땡땡하게 막 느껴지고 영상을 안 올리겠다는 건 아니고 먹을게요. 먹으면 되잖아. 다이어트 식단. 다이어트 식단 먹을게요.
이거 양배추 사과 주스인데 어제보다 물 많이 넣어가지고 두 번 먹으려고 하나는 저기 냉장고에 넣어놨어요. 양배추 맛만 더 많이 나고 맛이 더 없어요. 계란. 나는 반숙을 하고 싶었는데 완숙이 돼버렸네. 나머지도 그런가? 어허.
마요네즈, 터드, 고추. 논 콜레스테롤 마요네즈라고요.
미주라 토스트인데요. 이거 조금만 먹읍시다. 이거 혈당 안 올리거든요. 딱 두 조각만 먹을게요. 안에 이렇게 생겼어요. 제가 혈당 테스트 해봤는데 혈당이 뭐 거의 안 오르더라고요. 생겼어요. 이게 무슨 일이야 갑자기. 안 돼! 몰라, 일단 한 입 먹어. 와! 너무 맛있어. 아침마다 이렇게 먹으면 살찌겠지?
카카! 엎드려. 옳지. 기다려. 카카. 아, 진짜 다이어트 하기 싫어. 몸이 띵띵 부었어. 아, 배고픈 건 차라리 참겠어. 아야, 카메라 여기 있는데? 여기? 여기? 오늘 저녁이에요. 연어가 너무 먹고 싶어서 회를 좀 먹어보기로 했어요. 아, 맛있잖아. 당근도 먹어줄게요. 옛날에 어렸을 때 아빠가 억지로 회 맛을 알아야 된다고 회를 막 가르쳤는데 그때 어린 마음에 막 4, 5살 막 이럴 때니까 막 뭉클거리고 너무 먹기 싫었단 말이야? 그럴 때 초장에 막 범벅해가지고 초장 맛으로 꿀떡 먹고 그랬었어. 우리 아빠 이상하게 회를 혼내면서 가르쳤다?
구세주.
가르쳐줘서 고맙긴 한데 그땐 너무 힘들었어. 바나나.